당신은 영원한 축복의 상속자이다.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에서 넘치는 복을 받고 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천상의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게 복을 주어 너를 운이 좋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지 않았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당신이 복을 받았고 복 그 자체라는 믿음의 의식이다. 그렇다. 당신은 성공하도록 능력을 부여받았다. 당신의 삶과 연관된 모든 일에서 형통케 하는 능력을 받았다. 이 능력은 당신 안에 내재되어 있으며 언제든지 역사한다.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는 호의가 있다. 당신의 발걸음은 항상 주님이 예비하신다. 당신은 어디든지 우연히 가지 않으며 혼자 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분이 당신 안에 있고 항상 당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약속된 유산이다. 이는 이삭과 야곱과 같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역사하는 유산이다. 그들은 하는 모든 일에서 복을 받았고 다음 세대에게 똑같은 축복을 물려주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더욱 좋은 것이다. 성경은 말씀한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가 받은 것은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이다. 이 약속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 당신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당신이 복 받았다는 사실과 그들과 같은 축복의 상속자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것이 당신의 의식과 고백이 되게 하라. 당신은 영원한 축복의 상속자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있는 당신의 신성한 축복에 감사합니다. 초자연적인 해결책, 일릭서, 곧 내 안에서 역사하는 신성한 요소가 내가 자연적인 한계를 항상 뛰어넘도록 만듭니다. 나는 이 세상의 다른 이들처럼 고군분투하기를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복 받았고 그 혜택을 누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